육십 년 만에 한강 나들이 나선 엄마와 이모.
쏘아보고 구경시켜준다고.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
자식보다가 자식보다 저는
이태씨 오늘 운전 잘 부탁합니다.
승아도 엄청
한강으로.
아, 예, 생지입니다. <laughs> 아, 오늘, 저기, 저, 이, 두 번째 만남, 어, 어머니와, 어, 이모님하고, 어, 한강 나들이. 안녕하세요. 인사를 드리면 돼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와,
어, 엄마인데요.
네. 어, 빵이죠.
생기 엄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생지 이모입니다.
네. 네. 네.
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모처럼 나들이에 나오신 엄마와 이모.
네, 나, 날이가 엄청 추워요, 지금요. 네. 엄청, 엄청 추워요? 추워요?
네, 많이 춥네요.
엄청 춥죠?
어, 추워.
예. 추운 날씨에 고생이 많습니다. <laughs> 네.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아무리 추워도 오늘은 즐겁고 행복합니다.
네. 아, 예. 뿌이 한번 하세요. 뿌이, 뿌이, 예. 예. 구경 해주시죠.
엄마와 이모는 기계로 사발면을 끊이는 거 처음 보나 보다.
올라가 볼까? 자리 있나? 어, 처음 봤는데요.
예.
너무 신기하고 좋네요.
야외 나오면은 이제 그릇도 없어도 되겠고, 예, 재밌게 아주 먹겠어요, 이게.
예. 예.
야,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 쓰네.
신기하네요. 뽀글뽀글, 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 <laughs>
맞점을 할 시간입니다. 어지럽네요. 그만 좀 돌리지. 모처럼 추운데 나오셔서 고생들 하시네요. 엄마와 이모.
그때 한번
와야죠.
생쥐는 철이 아직 안 들어나 보네요.
비키니 입고, 빤스 입고, 어, 수, 수영하는 거야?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물, 한강 수영하는 거야.
이태 씨는 양념닭만 먹고 카메라에 눈도 안 돌리네요. 카메라를 들이대니 전화하는 척만 하네요.
저기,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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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밀어내기까지. 브이를 좋아하는 생쥐씨.
예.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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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태 씨는 할머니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러면은
생쥐씨 엉덩이를.
야!
여기, 여기 처음 와봐요?
네, 여기 서울에서 육십 년을 살았는데, 에, 여기 처음 와본 거예요.
네. 십 년을 살았는데, 네.
한강을?
예.
아이고.
여기는 차가 있어야 오고, 또,
너희들은 일찍
아이고. 네, 생지입니다. 지금 엄청 춥고요. 아, 여기서 이제 오후에. 비요? 비와? 비는 안 오잖아. 예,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모, 빠이빠이, 뿌이, 이 뿌이, 뿌이, 뿌이. 다음에 또 만나요 하고 인사.
이것도 빨리 먹어.
빨리 먹어요? 아, 예, 빨리 먹고. 네, 여기까지 한강 고수부지에서 생지였습니다. <laughs>
추운데 고생이 많았어요.